그냥 주는 거니까 뭐.
아, 그냥 주는 거예요? 이 비싼 거를요? 그러면 그냥 양도 양수만 하면 돼요.
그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우리 이제 다 결정 났으니까.
양도양 매매 계약 그런 건 필요 없는 거고.
예. 예, 계약은 굳이 안 하셔도 되고.
몇 분이 이걸 가지고 계셔서 영업을 하시는 분인데요.
아, 하고 계세요?
이거를 내 앞으로 명의 이전을 하겠다.
예, 예.
이제 그러면 어떤 절차가 필요한가 싶어서.
아, 그냥 그 통째로, 차 있는 통째로 다마스에 넘버 달려 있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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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달려 쓰고 있어요.
음, 음, 예, 예, 예.
어제까지 쓰고 있었던 거고 본인이 하고 있어요. 지금 했는데 몸이 불편하니까
아, 새 차네요. 금액적인 부분은 다 협의를 하셨고요.
그냥 주는 거니까 뭐.
아, 그냥 주는 거예요? 이 비싼 거를요?
<laughs> 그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어, 그러면 그냥 양도 양수만 하면 돼요. 우리 이제 다 결정 났으니까.
양도양 매매 계약 그런 건 필요 없는 거고.
예, 예, 계약은 굳이 안 하셔도 되고. 어차피 판매자 서류 구비하는 서류랑 구매자가 사장님이 되잖아요. 예, 매도하고 매수자 각각 서류 준비해 오시면 저희가 대행비 받고 이전을 해드려요.
매도다. 예.
해가지고 다 해서 남바 해가지고 명의 변경까지 다 해드려요. 그리고 유류카드 만드는 것도 저희 담당자가 다 만들어서 시청에 보고까지 다 해드리고, 영업용 보험도 바꿀 때 영업용 보험도 가입할 때 담당자가 전화드리고, 그리고 어플도 가입해야 되고,
그러면 우리가 대행 수수료 빼놓고 들어가는 비용이 뭐 있어요?
대행비 빼고는 협회 가입비. 협회 가입은 경기는 다 똑같아요.
그리고 들어가는 서류에 사진도 있고 또 그러는 것 같아요.
여기서 예, 사진도 있고. 그러니까 제가 이거 이제 오케이 하시면 매도자 하는 어르신 서류는 뭘 준비해야 되고, 예, 구매자분은 뭘 준비해야 되고 각각 서류를 보내드려요.
예. 그리고 그 보험료는 언제 내고 얼마 들어가요?
보험료는 마지막에 이거 등록하기 전에 최종적으로 허가 양도 양수가 먼저 이루어져요. 그 양쪽 서류를 들고 사장님도 주소지가 안산이잖아요. 안산시청에 신청을 해요. 이분에서 이분으로 양도 양수 이제 접수를 하면 허가 떨어지는데 한 평일 기준으로 5일 정도 걸려요. 일주일 정도 걸려요. 허가가 떨어지면 그때 영업용 보험을 넣고 그 서류를 다 들고 등록사업소 가서 명의 변경, 차량 명의 변경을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.
그러면 보험료 내는 건 얼마 정도 비용이 들어요?
보험은 요즘에 평균 뽑아보니까 뭐 자기 사고 이력에 따라 다 틀리잖아요. 그거는 뭐 저희가 정할 수는 없는데 평균 한 200에서 많이 나오는 분 250 연에. 근데 그게 사장님은 이제 경력이 없어요. 화물로 운전했던 적이 없잖아요. 그 경력이 무경력이니까 처음에는 좀 많이 나왔다가 내년에 이제 내후년에 점점 사고가 없어지면 떨어집니다. 보험료는.
그리고 내가 화물 운송 자격증을 취득해 놓은 게 있는데 그것도 복사 원본 가져와야 되나?
네. 가져오셔야죠, 그것도. 가져오셔서 여기서 복사하면 돼요.
예.
서류가 좀 많아요.
그러니까.
문자 보시면 이렇게 보면 많아 보이는데 주민센터랑 경찰서 민원실만 가면 돼요.
군대 간다고?
예, 나머지는 사장님이 가지고 있잖아요. 운전면허증하고 자격증하고 도장하고 다 있는 거니까 사진 두 장만 챙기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시면 돼요.
뭐 4번 말하는 거죠?
예. 그럼 뭐 어려운 거 없죠?
네.
그렇게 해서 다 조금.
예, 고맙습니다.
아니, 뭐 고맙습니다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또 중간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. 예.